복잡한 절차에 매몰되어 아이들의 마음을 놓치지 마세요. 정해진 순서를 지키는 것은 선생님을 보호하는 방패이고, 그 안에서 아이의 아픔을 읽어주는 것은 아이를 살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영상을 100개를 만들어서 올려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학교폭력 사안 처리, 복잡한 절차 속에서 길을 찾는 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토닥이는 날아라 후니쌤입니다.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제 무엇부터 해야 하지? 라는 막막함일 것입니다. 사안 처리 과정은 마치 복잡한 미로 같아서 자칫 절차를 놓치면 선생님의 진심이 왜곡되거나 예기치 못한 민원에 부딪히기도 하죠. 하지만 전체적인 지도를 머릿속에 그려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아이들의 마음을 지키는 단단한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안 접수부터 종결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한눈에 살펴보며 그 과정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 구체적인 내용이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만들어둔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절차 이면의 신호 읽기.
네, 첫 번째입니다. 절차 이면의 신호 읽기라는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본격적인 절차에 앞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안 처리의 각 단계는 단순히 서류를 채우는 과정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보내는 구조 신호에 응답하는 과정이어야 하죠. 먼저 신고와 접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아이가 거친 행동으로 자신의 이름을 표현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문제가 아닌 대화의 기회로 보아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조사와 상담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딱딱한 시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너의 마음이 지금 이랬구나라고 존재를 인정해주는 토닥임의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환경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모든 절차의 목적은 교사와 학생이 서로 마음을 안전하게 주고받는 교육 공동체를 회복하는 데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두 번째, 사안 처리 프로세스 5단계.
두 번째입니다. 사안 처리 전체 프로세스를 5단계로 나누어 봤어요. 이제 선생님을 지켜준 단단한 절차적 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사안 인지와 접수 단계를 말씀드릴게요. 신고를 받으면 즉시 학교장에게 보고하고요. 교육청에 사안 보고를 진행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피해 학생의 안전을 위한 즉시 분리 또 긴급 조치 검토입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다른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사안 조사와 관련한 건데요. 전담 조사관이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전담 조사관은 사안에 따라 선택이 가능한데요. 담당 선생님이 직접 진행을 하셔도 되고 전담 조사관을 요청해도 됩니다. 전담 조사관을 요청하는 경우에 교육청 소속 전담 조사관이 학교를 방문해서 가피해 학생과 목격 학생을 면담하게 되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조사관이 사안의 진실에 다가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학생들의 심리적 안정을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학교장 자체 해결 여부를 심의하는 건데요. 사안 조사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학교 내의 전담기구에서 심의를 하게 됩니다. 피해 학생 측이 동의를 하고 경미한 요건에 해당하는 4가지 요건들이 있거든요. 요건을 충족하면 학교에서 교육적으로 종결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심의위원회 개최인데요. 교육지원청에서 개최가 됩니다. 자체 해결이 되지 않은 사안에 대한 심의위원회 개최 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이관이 되어서 객관적인 조치 결정이 내려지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조치 이행과 관계 회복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결정된 조치를 이행함과 동시에 학교에서는 전문적인 상담과 사회정서 교육을 통해서 깨진 관계를 회복하는 후속 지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실전 대응 팁 학부모님께 확신을 주세요.
세 번째는 실전 대응 팁, 학부모님께 확신을 주세요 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절차 안내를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학부모 민원은 선생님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입니다. 이때는 단단하지만 따뜻한 화법이 필요합니다. 먼저 절차적 정당성을 강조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어머님, 학교폭력 처리는 법령에 따라 정해진 엄격한 절차를 따릅니다. 이는 우리 아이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정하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보시는 거죠. 다음은 공감과 안내의 병행인데요. 지금은 많이 당황스러우시겠지만 학교는 학교폭력 사안 처리 매뉴얼에 따라 아이들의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해서 단계별로 차근차근 안내를 드릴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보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감정적 대응을 지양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비난이나 공격적인 질문에는 왜 그랬어? 라는 날카로운 물음표 대신에 많이 힘드셨겠군요. 현재 절차는 이러이러합니다. 라는 따뜻하지만 명확한 마침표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살펴본 프로세스를 세 가지로 핵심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사안 인지 즉시 피해 학생의 보호와 분리 조치를 검토해서 마음의 안전거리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전문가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전담 조사관 제도를 통해서 객관적인 사실조사를 맡기고 선생님은 아이들의 마음을 토닥이는 본연의 교육 역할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회복을 목표로 하시기 바랍니다. 절차의 끝은 처벌이 아니라 아이들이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건강한 공동체로 돌아오는 관계의 기적이어야 합니다. 복잡한 행정 절차보다 힘이 강한 것은 진심이 담긴 따뜻한 공감 한마디입니다. 절차의 파도에 휩쓸리지 말고 그 안에서 헤엄치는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세요. 영상을 마치면서 가슴에 새길 오늘의 한마디를 전해드립니다. 복잡한 절차에 매몰되어 아이들의 마음을 놓치지 마세요. 정해진 순서를 지키는 것은 선생님을 보호하는 방패이고 그 안에서 아이의 아픔을 읽어주는 것은 아이를 살리는 열쇠입니다. 오늘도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의 마음을 토닥이며 애쓰시는 모든 선생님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날아라 후니쌤도 늘 여러분의 곁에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